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대림절 두 번째 주일, 그리고 또한 다시 오실 주님을 소망하며 이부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리시는 우리 모든 노원의 권속들 위해 주님의 오심을 통해 기쁨과 감사, 은혜가 회복되고 정녕 주님만을 늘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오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의 모습을 찬찬히 말씀을 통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학자 칼 바르트는 십자가에서의 두 가지 모습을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십자가를 볼 때에 자신이 십자가에 죽어야 할 죄인임과 동시에 십자가의 대가를 지불해서 구원할 만한 가치가 있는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인식해야 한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십자가를 볼 때마다 내가 저 십자가에 죽어야 할 죄인이로구나. 그리고 동시에 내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십자가의 대가를 지불하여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기억한다면 바로 내가 이렇게 소중한 존재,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소중한 존재임을 깨닫게 한다라고 이렇게 말씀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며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나는 날마다 죽노라 이런 고백을 했어요. 십자가를 볼 때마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나는 날마다 죽노라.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는 이것을 매일 세례라 그랬어요. 매일 세례. Daily baptism. 날마다 매일. 내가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날마다 씻김을 당한다. 매일 세례라 표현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근본적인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려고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하나뿐인 아들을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상상해도 부모님의 사랑을 다 표현할 수 없습니다. 그 은혜가 크죠. 그만큼 부모님의 사랑은 큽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부모님의 사랑을 초월합니다. 하나뿐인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신 그 사랑을 우리에게 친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보여주셨습니다. 이런 말이 있어요. 어머니의 사랑은 속아주는 사랑이며, 친구 간의 사랑은 참고 인내하는 사랑이며, 부부간의 사랑은 속아주며 믿는 사랑이며, 하나님의 사랑은 완전한 희생의 사랑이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완전한 희생의 사랑이라. 어머니는 늘 속아주세요. 너무 좋아요. 친구들은 서로 아끼고 인내하며 우애해요. 부부간에는 서로 믿고 져줘요. 근데 하나님의 사랑은 완전한 희생의 사랑이에요. 내주고 다 퍼주고 희생하고 자기 것이 없는 다 비움으로 내어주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신 것으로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지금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이 대림절, 우리는 하나님께 받은 그 사랑을 드러내며 이 땅에서 서로 사랑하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을 보면 마리아의 이 임신은 요셉과 마리아에게는 아주 혼란스러운 사건이에요. 당시 유대 사회는 약혼을 하고 일 년 정도 지난 후에 결혼을 했습니다. 동거요? 요즘처럼 동거하지 않았어요. 결혼 후에만 가능했어요. 그러나 마리아는 아직 결혼도 하지 않았는데 덜커덕 임신을 했어요. 이 사건은 마리아 본인에게도 그리고 정혼자 요셉에게도 아주 큰 혼란을 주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마태복음 일 장 이십 절에 보시면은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런 표현이 있어요. 여러분, 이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의 역사 가운데 개입하신 사건이에요. 인간의 역사 속에 하나님이 깊숙이 들어오신 사건이에요.
마태복음 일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이 일을 생각할 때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멘. 여러분, 갑자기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요셉의 꿈에 나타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바로 전장 십구 절에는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소리 소문 없이 이 모든 약혼과 이 정혼의 관계를 없던 일로 무효합시다. 서로 각 가정에 소문나면 안 좋은 소리가 많을 터이니 여기서 그냥 잘 끊고 덮읍시다. 바로 이때에 하나님의 이 역사 가운데 개입하신 이 사건, 성육신의 이 사건은 요셉과 마리아 부를 통해 역사 속에 개입하시는 하나님의 간섭, 그 개입이 오늘 본문의 말씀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요셉의 꿈에 나타나서 이 일을 간섭해요. 주님의 개입하심으로 하나님의 이 모든 역사를 진행해 나간다는 것입니다. 오늘 주의 사자가 현몽했다는 말씀, 하나님의 이 천사가 요셉에게 꿈으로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주의 사자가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 요셉에게 이 꿈의 현몽함으로 나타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계시하게 됩니다. 원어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요셉이 마리아와 가만히 끊고자, 조용히 끊고자 하는 이 파혼에 여기까지 가기 전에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셨다라는 시간적 의미가 담겨져 있다라고 해석을 해요. 요셉아, 그래서는 안 돼. 하나님의 이 역사가 너희 부부를 통해 이루어질 것인데 네가 여기서 모든 것을 다 끝내려고 하느냐? 주의 사자가 현몽한 것입니다. 요셉에게 마리아가 임신한 이유를 분명하게 알려주시며 파혼을 막으셨어요. 그만큼 마리아가 임신했다라는 것은 요셉뿐 아니라 당시의 사회 분위기상 상당히 어려운 사건이며 모두에게는 당혹스러운 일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이 일은 하나님이 우리의 시간, 인생의 시간들 속에 하나님이 정하신 그때 카이로스로 역사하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둘째 주일을 지나고 있어요. 시간의 연속성 속에 이 시간이 가는 것은 우리가 크로노스라 그래요. 아, 또 십이월 세 달이 왔구나. 둘째 주가 됐구나. 이건 시간의 연속선상 안에서 흘러가는 거예요. 그러나 이 카이로스는 똑같은 시간이라는 말인데 하나님의 개입이에요. 하나님의 간섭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의 역사의 시간 속에 깊숙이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의 때를 만들어가는 것을 카이로스라 그래요. 카이로스, 크로노스 모두 시간이며 때입니다. 헬라어로. 그러나 이 주의 사자의 현몽한 이때는 하나님의 때예요. 하나님의 간섭이에요. 오늘 요셉의 반응을 보십시다. 의로운 사람 요셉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말씀하신 이 일을 전적으로 믿고 순종했어요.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보시면 요셉이 잠에서 깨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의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여러분, 요셉은 하나님의 말씀, 계시의 말씀, 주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자신의 삶을 던져 마리아를 아내로 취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시기 전까지 동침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뜻과 계시 앞에 자신의 삶을 드리며 순종했습니다. 우리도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 대림절, 주님의 오심을 기다린 이때에 주님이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그리고 나의 연약한 인간의 이 좁은 역사 가운데 오셔서 하나님이 간섭하시는 그 일이 무엇인지를 눈을 들어 깨어 기도하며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그 다음에 우리가 오늘 예수라는 이름에 주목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예수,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원어에서는, 이 성경 본문 원어에서는 굳이 예수라는 이름의 뜻만 풀이해주면 될 것을 예수, 이는 그가라는 주어를 덧붙였어요.
이는 그가 이 주어를 통해 하나님의 백성, 자기의 백성을 구원할 자이심을 한 번 더 확인시켜줘요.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연결 접속과 함께 다시 한번 주어를 통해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여러분, 자기 백성이란 말씀은 예수님의 통치와 다스림에 순종하고 순복하는 백성이에요. 또 예수님을 잘 구주로 믿고 따르는 백성입니다. 예수님의 백성은, 자기 백성은 예수님의 영적 통치, 주님의 주권 앞에 모든 것을 인정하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을 다 구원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신자들을 통칭해서 자기 백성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당시 유대인들뿐 아니라 로마의 압제에서 해방을 원하는 그 백성들뿐 아니라 오늘도 죄의 굴레와 그리고 죄의 사슬에 묶여있는 모든 인류의 구원, 그 문제를 위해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 이름이 바로 예수님이세요. 예수 그리스도, 그 주님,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는 뜻입니다. 아울러 본문 말씀은 구원의 주체자가 예수님이심을 주어를 써서 한 번 더 강조해 주셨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의 문제, 죄를 청산하지 않고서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기에 이 땅에 인간의 몸을 덧입고 이 땅에 오셔서 친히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바로 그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신 그 이름이 바로 예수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이루시는 구원은 죄로부터의 구원을 의미합니다. 오늘 마리아가 임신했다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이 구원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하나뿐인 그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존재 그 자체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대림절을 보내고 있는 우리는 이처럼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기쁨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경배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사랑으로 오셨고 또 그 사랑으로 오셔서 나의 구원의 문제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의 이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 함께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라 처녀가 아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해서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의 이름뿐 아니라 또 한 가지 우리가 붙잡아야 할 이름이 있다면 바로 임마누엘이에요. 임마누엘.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게 어떤 뜻일까요? 그것을 우리는 구약의 히브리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어원을 갖고 있는 찰레 아흐를 통해 배울 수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의 의미는 형통이에요. 히브리어의 찰레 아흐는 형통이에요. 여러분, 형통이 일확천금을 꿈꾸고 모든 것이 다 형통하고 잘 되는 것, 그게 형통이 아니에요. 이 찰레 아흐라는 히브리어 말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라는 어원의 뜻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바로 그것이 형통이에요. 우리가 언제까지 형통, 내 편에서, 내 뜻 안에서 내가 원하는 것을 다 이루는 것, 그것은 자기의 욕심이에요. 욕망이에요. 정욕이에요. 형통이 아닙니다. 진짜 형통은 임마누엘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리고 찰레 아흐처럼, 히브리어 말처럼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이 함께 하심, 그 함께 하심을 통해 독생자 예수님이 성육신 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오신 것이 바로 성탄이에요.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성이죠. 하나님이 뭐가 아쉬워서 낮고 천한 이 낮은 곳까지 오실 이유가 없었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자녀 삼아 주시고 구원받게 하시기 위해 임마누엘로, 찰레 아흐로, 형통으로 함께 하시기 위해 그 관계성 때문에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임마누엘, 그리고 우리에게 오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형통의 뜻입니다. 오늘도 우리 모두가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 상식을 뛰어넘는 사랑으로 이 땅에 오신 바로 그 주님, 그 주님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사랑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계세요. 그 예수님은 사랑으로 오셨고 또한 우리에게 함께 하시기 위해 오셨고 그리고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나와 함께 하세요. 그런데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삼 절에 십사 절에 보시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여러분, 나와 친구가 되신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목숨을 버렸어요. 그 예수님이 나를 친구로 삼아주신 것도 감사한데 그 친구는 나를 위해 목숨을 버리셨어요. 그리고 언제나 너는 내 편이야. 나는 언제나 너의 친구야. 나는 너를 위해서 내 목숨도 버릴 자신이 있어. 그분이 누굽니까? 바로 예수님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많이 외로운 사람들이에요. 네 편을 찾고 내 편을 찾으며 서로 자기 편이 돼달라고 아우성을 쳐요. 그러나 여러분, 아무 말도 하지 않으시지만 묵묵히 옆에 임마누엘로 계시고 함께 하시는 그분은 언제나 여러분의 편이에요. 저와 여러분의 편이에요. 우리 편이에요. 그 친구 되신 예수님이 참혹한 십자가에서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내놓으셨어요. 여러분, 이것이 복음이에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의 이 사랑을 이 세상에서 그 사랑을 잘 담고 실천할 수 있는 그 모습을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여러분, 사랑이 자꾸 뭘 이렇게 치장하고 포장하고 잘하려고 그러고 그렇지 않아요. 사랑은 작고 약하고 소외된 곳에서 지금 보잘것없이 보이지만 내가 할 수 있는 것 최선을 다하는 바로 그것이 사랑이에요. 거창하게 여러 가지 이것이 사랑입니다 포장하지 않아도 내 주변의 이웃들의 연약한 모습, 약한 모습, 소외된 모습, 내가 전심을 다해 사랑을 베푸는 거예요.
마가복음 구 장 사십일 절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존귀한 말씀이 있어요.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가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여러분, 여기서 주는 상은 일당 보수가 아니에요. 페이로 지불하는 상이 아니에요. 영적인 상급이에요. 그리스도인으로서 이웃에게 물 한 그릇이라도 베푸는 자, 그 사람에게 상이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지난 주중에 있었던 일이 있어요. 요 옆에 아파트 쪽으로 걸어가고 있는데 몸이 많이 불편하신 분을 휠체어에 태우고 뒤에서 연세가 많으신 분이 낑낑거리며 휠체어를 밀고 오셨어요. 앉은 사람은 저처럼 뚱뚱하고 좀 이렇게 몸이 좀 부자유한지 손이 이렇게 자꾸 말려 들어가요. 뒤에 계신 분은 자기보다 등치가 큰 남자, 이 아저씨를 뒤에서 밀며 낑낑대며 오다가 인도를 덜커덕 올라가서 유리문으로 되어 있는 이 아파트 안에 들어가야 돼요. 때마침 제가 그쪽으로 걸어가고 있는데 맞은편에 아주머니 두 분이 오셨어요. 냉큼 사람이 많은 쪽으로, 아이고 아주머니들, 이분을 여기 올려야 되는데 힘이 없는데 좀 올려주세요. 두 사람이 그랬어요. 아유, 전 무릎 수술을 해가지고 안 돼요. 힘을 못 써요. 전 허리가 아파가지고요. 이제 힘쓰느냐면 안 됩니다. 아이고 팔도 아프다. 가버렸어요. 저는 그 길로 가는 방향이었기 때문에 구레네 시몬처럼 그곳에 도착을 했어요. 그 아주머니가 저를 쳐다보더라고요. 아무 말 하지 않았어요. 그 분을 번쩍 들어서 아파트 유리로 되어 있는 그 비밀번호 눌러 들어가는 곳까지 제가 들어서 얹혀드렸어요. 제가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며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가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여러분, 구레네 시몬이 억지로라도 십자가를 졌어요. 장차 나중에 교회의 큰 일꾼이 된 이 시몬. 여러분, 우리가 사랑이라는 것이 거창한 거 있습니까? 그냥 주변에서 우리 이웃들에게, 옆에 있는 사람에게 사랑을 베푸는 것뿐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이 상은 구원이에요. 두 번째는 현세의 축복도 여기에 해당돼요. 물질의 복도 해당돼요. 그러나 더 큰 복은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이거 꼭 붙잡으셔야 돼요. 가장 큰 복은 하나님이에요. 여기서 말씀하는 바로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영적 상급의 가장 귀한 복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고, 그것이 바로 형통인데 이게 상급이에요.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에 보시면은 예수님과 서기관의 대화가 나옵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 절 삼십일 절에 보시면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이 대화 내용이 있어요. 처음에 이 서기관이 와서 예수님과 대화할 때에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질문을 통해 이제 그 뜻을 알고 다시금 대답을 했을 때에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해요. 예수께서 이 서기관이죠. 지혜 있게 대답함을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지 않도다 하시니 그 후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여러분, 사랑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주시게 오신 예수님. 예수님이 서기관과의 대화를 통해서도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니 내가 하나님의 나라가 멀지 않았구나. 여러분, 이 대림절 기간에 우리의 사랑과 수고와 열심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뿐만 아니라 형통의 삶, 임마누엘의 삶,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나 여러분 곁에 함께 하시는 이 축복과 은혜의 삶으로 인도함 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대림절 둘째 주일 하나님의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을 다시 한번 묵상하며 주님, 하나님도 사랑하고 내 이웃도 사랑하며 지극히 작은 자, 연약한 자, 소외된 자, 거창하지 않더라도 포장하지 않고 치장하지 않고 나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의 이웃을 사랑하며 그 사랑을 예수님을 닮아 실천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